네, 아이고. 네, 안녕하십니까. 베스트원 티비입니다. 아, 커피가 아, 아주 땡기는 그런 오후입니다. 아, 오늘은 카메라를 켰어요. 오랜만에 켰습니다. 어, 제주도에서 이제 들어왔고요. 어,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. 다음 주 월요일 군산 쪽에 갑오징어 올 시즌 이제 졸업식을 좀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영상 컨텐츠는 다른 건 아니에요. 어, 뭐 제가 사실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햇수로 만 삼 년이 좀 돼가고 있습니다. 만 삼 년. 어, 많은 우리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뭐 큰 채널로 성장은 못했지만 그래도 어, 계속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덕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사실은 오늘 어, 커피도 한 잔 좀 마시면서 아, 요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벤트 한번 하겠습니다. 이벤트. 어, 털보낚시에서 협찬해주는 아, 이지아이 육십오 갑오징어 수평 밸런스가 아주 좋은 에기. 어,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좀 잠깐 언급드렸던 바로 그 에기입니다. 그래서 그 에기를 또 이번에 또 좀 협찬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아마 오늘 영상이 업로드 되면서부터 어, 좀 그 댓글을 좀 달아주십시오. 어떤 댓글이냐면 어, 이번 그 갑오징어 출전은 그 통신원 이야기로는 뭐 이렇게 많은 마리수는 아니랍니다. 그래도 이제 마지막 올 시즌 좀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. 군산권 출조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. 그 출조에서 제가 갑오징어 몇 마리나 잡는지 정확하게 정답을 맞추시는 분, 정확하게 맞추지 않으면 근사치에 하시는 분 세 분을, 세 분을 추첨해서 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에기. 그래서 내년 시즌에 또 한번 좀 써보시고 실제로 좀 느낌이 어떠신지 또 제 그 영상 댓글에 뭐 어떤 점이 좀 좋은 점이 있었습니다. 어떤 점이 좀 단점이 있었습니다. 라고 좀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추첨이 돼서 당첨되신 분은 제가 이제 나중에 메일 주소도 좀 알려드리면 그 메일로 그 받으실 주소지 그리고 연락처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무료 배송으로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오늘 또 이 시간을 통해서도 항상 털보낚시 우리 저 김 시장님께 감사드립니다. 뭐 아낌없는 계속 에기 출시되시면 협찬을 해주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아마 다음 시즌에도 또 새로운 제품이 출시가 되면 저도 또 그런 이벤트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예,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. 그래서 어, 월요일 군산권 출조 예정이에요. 군산권에서 갑오징어 마리수 기대는 하지 않고 갑니다. 아, 기대는 하지는 않고요. 아, 이제 마지막 졸업식을 하기 위해서 좀 아쉬움을 좀 달래기 위해서 출조를 좀 나가봅니다. 그래서 제가 총 잡은 마리수, 아, 정확하게 정답을 맞추시는 분 또는 근사치 근접하게 그 마리수를 좀 댓글에 적어주시는 분들께 세 분을 추첨을 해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다음 갑오징어 영상에서 우리 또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많은 분들 응원해 주시고 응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커피는 마셔봐야죠. 음, 좋습니다. 물러가겠습니다. 히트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풀 영상으로 하나 나왔죠.